옷 정리 끝났습니다. 제가 원래 어, 평생 이것만 썼거든요. 옷걸이를 사본 적이 없어요. 그냥 세탁소에서 받아온 옷걸이로 하는데 불편함을 못 느꼈었는데 그냥 요 근래에 나도 옷걸이를 한번 사볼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골랐던, 옷, 골랐던 옷걸이가 이거 그냥 논슬립 패드로 해가지고 마켓컬리에서 만 육천 원에 삼십 개? 만 육천 원에 삼십 개 주고 샀어요. 근데 저는 이게 좀 더 얇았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상품명은 공유하지 않을게요. 전 살짝 후회하고 있어서. 그러니까 이게, 음, 얘만큼, 얘만큼 얇진 않아도 그래도 이거의 한 절반 정도의 얇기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좀 약간 생각보다 두꺼웠어요. 그런데 이제 막상 걸어보니까 편리하긴 해요. 어떤 게 편리하냐면 보여드릴게요. 음, 치마, 아, 저는 치마 같은 것도 이런 옷걸이에 걸어두거든요. 그러면, 어, 빼기도 쉽고 잘 안 빠, 잘 안 빠져요. 이렇게 옷걸이에서. 근데 이런 여름에 딸아이 이런 블라우스가 옷걸이에서 잘 안 빠지니까 편한 것 같아요. 옷걸이 정리, 아, 옷 정리 요령은 뭐 별거 없는데 제일 긴 게 뒤, 뒤로 가고요. 회색이랑, 음, 좀 진한 색도 뒤로 배치하고, 그리고 짧은 거를 앞으로 배치해 놓고, 그리고 색깔도 조금 통일을 시켜봤어요. 몇 개 없지만 뭐 하얀색, 밝은 색이 앞에, 노란색, 분홍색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긴팔 순으로 긴팔도 뭐 조금 진한 건 뒤로, 이거 가디건 도톰한 거 뭐 꽈티, 과잠 이런 것도 맨 뒤에 놓고, 그리고 좀 치렁치렁한 원피스 하나는 이렇게 맨 뒤에 숨겨놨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다이소 가방걸이 해가지고 가방, 그리고 예림이 겨울 거 이렇게 걸어놓고, 이렇게.
옷걸이를 바꿔봤습니다. 흰색보다 베이지를 선택했던 이유는 이렇게 놨을 때 조금 더, 어, 깔끔해 보이는 효과도 있고, 그리고 이게 우드잖아요, 옷장이. 그래서 옷장 색깔과 거의 비슷하게 하려고 해놨어요. 그리고 우리 딸이 지방 건드리지 말라고 지방 옷장 지가 정리한다고 했는데 에어컨 틀어놓고 심심해서 시원하니까 그냥 옷방 정리나 해보자 해가지고 딸 없는 사이에 옷장 정리를 해봤습니다. 깔끔한데요? 이렇게 닫고 깔끔하죠? 한여름밤의 옷장 정리 끝! 우리 준영이 어머님께서 노각이랑 귀한 노각이랑 고추를 엄청나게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저 이거로 고추 그거 절여볼게요. 고추 장아찌.